제가 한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. 어, 저는 직무대행님의 말씀에 에, 상당한 아쉬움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무슨 말씀이냐면은 성과평가에 대해서 케이피아이가 정해져 있고 케이피아이가 정해진 것에 따라서 평가를 해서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. 라는 말씀을 하신 맥락인 것 같습니다. 어, 그렇지만 작년부터 이 대왕고래 건에 대해서 대왕고래가 실패했냐 성과가 있었냐 없었냐와 별개로 절차나 여러 가지 사안에 대해서 국정감사부터 시작해서 온 나라가 시끌시끌 했던 사안인 것은 국민 모든 분들이 다 공지해서 알고 있는 사안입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케이피아이를 정해져 있는 대로 했을 뿐입니다. 라고 하는 걸로 들립니다. 그것도 정한 것은 결국은 당사자분들이고 해당되는 석유공사이지 않습니까? 그것보다 그 정한 것도 공사인데 정해진 대로 했을 뿐입니다라고 하는 걸로 들리는 것은 어, 굉장한 유감이라는 말씀을 제가 드리고요. 두 번째, 조직 진단에 대해서도 말씀을 하실 때 저는 이렇게 들립니다. 제가 차관이 아니라 국민이라고 할 때, 아, 외부에 진단해가지고 나온 결과 가지고 하겠습니다. 그게 아니라 화법이 이렇게 돼야죠. 저희들 내부적으로 생각하기에는 이러이러 이러한 문제가 있다고 내부적으로는 공론화를 하거나 분석을 했습니다. 그런데 이 부분보다 더 심하게 해야 되는지, 저희들이 생각하는 방향이 맞는지에 대해서 우리 내부에서 다 볼 수는 없기 때문에 외부 기관한테 더 심각하게 봐서 그것까지를 반영해서 본질적으로 문제가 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라고 하는 화법이 돼야 되는 거 아닌가요? 그런데 이 말씀에 대해서는 없고 조직 진단을 해서 그 결과에 따라서 하겠다. 공익감사를 해서 공익감사 결과에 따라서 하겠다. 말이 어, 심하게 이야기하면 진정성이 안 느껴진다라는 말씀인 겁니다. 국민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십시오.
네, 저 차관님 말씀이 맞는 것 같습니다. 저희 국민 눈높이하고 공감할 수 있는 그런 표현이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. 근데 저희가 조직 진단도 간단하게 내부적으로 하고 외부에 얘기를 더 전문가들한테 리뷰를 받는다 그런 얘기인데 내부적으로 저희가 정말 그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건 제가 이제 표현이 너무 이렇게 단편적으로 했던 것 같습니다.